안녕하세요, 디바제니입니다. 오늘 제가 회사에 왔더니 저희 회사의 꽃 이다혜 팀장님께서 제 이름으로 선물이 왔는데 이거를 꼭 하울을 하라는 거예요. 아니, 본인이 먼저 봤어요. 아니, 내 이름으로 선물이 왔는데 본인이 먼저 열어보고 나보고 이걸 하울을 하래. 아무튼 제가 좋아할 만한 거니까는 하울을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 기대돼요. 근데 이게 그렇게 많이 무겁진 않은데? 지금 이 선물을 보내주신 분이 실명으로 보내주셨는데 저희가 아무래도 이렇게 생방송을 하고 이럴 때 그 닉네임을 쓰잖아요. 제가 닉네임은 아는데 이렇게 그 여러분들의 실명은 잘 몰라요. 그래서 지금 이거를 어느 분이 보내주셨는지도 모르는 게 문제예요. 아니, 또 우리 다혜 팀장님이 이거 보셔야 된다고, 보셔야 된다고 이래가지고 얼마나 내가 기대를 했. 어? 와, 나 패딩 받았어! 대박! 아니, 제가 그렇지 않아도 이번 겨울에 입을 패딩이 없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이번 한 해도 시카 언니 옷을 훔쳐 입어야 되나 싶었는데, 와! 이거 패딩 받았어요, 패딩! 에? 아니, 잠깐만. 야, 이거 파라 점퍼였을 거야. 아, 잠깐만. 아니, 제가 팬분한테 선물을 받았는데, 아, 지금 너무 당황스럽네. 이게 지금 패딩은 패딩인데 굉장히 비싼 패딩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이거 어떡해. 이거 너무 부담스러워.
좀 입어봐요.
아니, 잠깐만. 이거 좋은데 이거를 그냥 받을 수는 없지. 이게 내가 지금 누군지도 모르죠.
그럼 받을 수 없으면 제가 다시 돌려보낼 테니까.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laughs>
아니, 우리 좀 천천히 생각을 해보자. 아니, 내가 지금 너무, 너무 당황해가지고 지금 별 말이 안 나와. 가격도 적혀있어.
저 가격은 못 봤어요.
저한테 이거 보내주신 분 꼭 댓글로 접니다라고 좀 해주시면은 제가 감사의 인사를 또 따로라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냥 잠바가 아니라 이게 고가의 패딩이어서 제가 조금 마음이 너무 무거운데, 그리고 혹시라도 이거 보내주시고 이게 또 워낙 고가이다 보니까는 잠깐 내가 실수했나 아니면 이렇게 막 밤에 잠이 안 오시거나 조금 후회가 된다 싶으시면은 제가 이거 태그 안 뗄게요. 그냥 연락 주시면은 제가 저 이런 거 안 입어도 괜찮아요.
지금 패딩을 바라보는 눈빛이. <laughs>
아니, 그러면
<laughs> 지금 이 말씀을 혹시나 후회하시거나.
일단 보내주셨으니까 제가 한 번은 좀 입어볼게요. 이게 또 사이즈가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히 입어야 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혹시라도 입다가 태그가 뜯어질 수도 있어.
일부러 택 떼시는 건 아니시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어떡해. 예뻐?
와, 오!
나도 그걸래.
와.
혹시라도 좀 후회가 된다 하시면 네, 연락 주세요. 제 진짜 태그 안 뗄게요. 태그 안 뗄게요. 만약에 진짜 아니다, 나 정말 디바제니가 예뻐서 보내준 거다 하시면은 잘 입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 번만 입어볼까? <laughs> 아니 근데 사이즈가 딱 맞아.
누가 입어도 맞아요.
아 근데 이거를 누가 보내주셨지?
진짜 좋은 거 받으셨다. 얼른 넣으세요. 연락 올 수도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방송 열심히 하셔야겠죠? 그렇게 맨날 휴방 공지하시고 휴방한다 뭐한다 저한테 맨날 생방 뭐한다 뭐한다. 이제 진짜 방송 빠지지 말고 하세요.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